오늘 뭔가 좀 이연타인가? 뭐 아무튼 이제 요즘 비담 들고 시작하신 분들이 좀 많기도 하고, 어, 또 난 이 비담 하나밖에 없는데 뭐 어떻게 쓸 사람 없냐 뭐 이런 사람들 많잖아. 어? 이제 전편은 아미인드라 원툴 덱이었고 이제는 암웨폰 원툴 덱이다. 이것도 개날먹 덱이거든. 아무튼 인사가 늦었습니다. 똥개입니다. 반갑고, 일단 이 덱은 그냥 상대 덱이 뭐가 됐든 간에 그냥 개 고정픽을 하는 게 거의 이제 좀 국룰이거든요. 왜냐하면 틀어서 이기는 판이 별로 없어. 은근히 틀면 오히려 져. 자, 뭐 그냥 빗늑은 속으로 딴딴 마인드로 가고, 암, 암드나 일단 개노양심 암드나 일단 밴 해주고, 어? 자, 이거는 이제 뭐 물류 이 녀석은 뭐, 음? 얘로부터 해제를 영 못했어. 그리고 일단 삼십 퍼센트 계정 먹고 가서 뭐, 음? 아무튼 이제 턴 먹으면 그냥 바로 이겨, 거의 대부분. 자, 괜히 날먹덱이 아니죠. 어? 왜 날먹덱이냐? 어? 일단 픽, 픽 쉬워. 어? 밴 쉬워. 어? 픽 밴 쉽고, 어? 그냥 이제 뭐 에지오 공속만 진짜 빠-, 에지오 공속이 빠르기만 하면은 그냥 이제 어느 정도 그냥 보장이 되는 픽이거든요, 이게. 아무튼 지금도 바로 이제 그냥 해제 딱 갈기고 무역남부 그냥 빵 갈기면서 겉. 결국 턴 따면 이겨. 속, 속 이기면 이기는 수준 거의. 자, 다음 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놓고 암웨폰 선픽. 어, 이거 풍헬렌 좀 힘든데 뒤에 속리더 뽑으면. 자, 일단 상대방 이십사 리더랑 이십일 리더, 이 그 뭐 이십사 리더인가 저거? 불 저게? 아무튼 지금, 어, 속도는, 어, 와, 피다피도 꽤 빠른갑다. 저 풍헬레들도 이제 대부분 이제 좀 빠르게 줘가지고 속 따기 힘들 수도 있는데, 그냥 해제도 안 한 상태에서 그냥 개 대충 그 삼스 갈겨버리니까, 아니, 딜을 좀 많이 주셨나봐. 꽤 센데 이거? <laughs> 아, 근데 저 사람은 왜 그거를 밴했는지 잘 모르겠네. 에지오 말고 차라리 피타피 밴하는 게 오히려 더 낫지 않았을까. 이거는 어, 피타피가 그래도 기본 공속이 이십, 백이십이어가지고, 어? 어? 조금 속 느려도 에지오보다 훨씬 빠른데 말이죠. 어, 어, 근데 또 지금 거의 비비기 직전이야. 어, 이제 풍, 풍 인형사 저것도 이제 조금, 어? 조금 비비면, 아, 삼사가 남아있었네. 이러면 이제 져야지. 응? 컷. 자, 다른 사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대의 풍라클. 어, 풍라클 시작인 것부터 이미 느려 터진 덱이라고 할 수 있죠. 어, 상대의 물화백을 보고 약간 그 좀 틀었네. 저 이제 풍로보로, 어? 풍로보로 이제 살짝 틀어본 모습. 이거 사실상 공속은 밑에가 이겼죠. 왜냐하면 저기는 이제 뭐 각속도 없고, 어? 결국 이제 풍, 어? 물화백 저거에 이제 의존한 건데, 결국 너무 잘 해제가 깔끔하게 돼버리면서 로보 기절 멍 펀치를 빡빡빡빡 맞아버리면서, 어, 쿨도 밀리면서 이 데미지 누적 돼가지고 사실상 거의 이제 못 이기는 수준까지 와버렸다. 이 정도면. 어? 거의 뭐 일단은 뭐 좀 농성을 해보긴 하지만 어, 어 저기 체력이 너무 많이 가졌, 가져가지고 아 여기서 또 한 번 더 맞는다? 아 위험해. 이제는 못 이기는 수준까지 갔죠. 그냥 뭐 여기 이제 뭐 어? 폭탄 먹고 어? 방, 그 백대 맞으면 끝나지 뭐. 겉. 자, 다른 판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픽부터 빈욕에 조금 재미난 픽이네. 결국 이제 또 풍엘레로 속견제 한번 해주면서 어, 물류로 한번 이제 또 절망을 한번 노려보려는 그런 픽에 음, 물류정. 어, 결국은 이제 속 따이면 그냥 끝인데 이것도. 봐봐, 에지오가 이제 또 삼수 딱 갈겨버리고 여기서 이제 뭐 물류가 기절 못 걸면 끝난 거죠. 기절 못 걸었죠? 그럼 끝이에요. 이제 여기서 뭐 한번 밀리고 아메폰 이제 싹 들어가면 이제 뭐 이길 가망성이 없지. 그리고 빈욕에 그냥 뒤졌어. 요즘 그냥 쓰레기몹 다 됐어 그냥 끝. 자, 또 다른 사람들도 보면은 이제 약간 좀 주력을 쓰는 몹들이 이제 뭐 삼삼 리더 좀 뭐 종류별로 구비 좀 해두고 어 결국 에지오랑 아메폰 풍화백 이거는 거의 디폴트 값이고, 이게 상대방이 이제 조금 살짝 속이 느린 그런 거 있잖아. 그럴 때는 이제 또 풍로보를 딱 써가지고 약간 이제 좀 어 그 약간 상대 컨트롤 좀 더 하면서 뭐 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뭐 아메폰이 밴 당하더라도 이길 수 있는 그런 플랜이 좀 필요한 덱이랄까? 사실 아메폰 원툴 덱이야 이거. 그냥 아메폰 살면 아메폰 뒤로 패고, 아니면 뭐 아메폰을 빼낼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던가, 이런 식으로 이제 불속성 안 뽑고 풍, 풍, 어, 풍이랑 물만 뽑으면 이제 풍로보가 그냥 활약하기 너무 좋다는 거죠. 자, 일단 삼 배속으로 보겠습니다. 자, 뭐 스킬 좀 돌아주다 그냥 슥슥 컷. 아 근데 웃긴 거는 이제 나도 솔직히 이 지금 날먹으로 개꿀 빨고 있거든요. 아메폰 딸랑 하나로. 아니 나도 이 지금 굴리고 있는 판국에 지금 뭐 저도 굴리는 거 보시면 결국 이제 속, 속 따면 그냥 이긴다 마인드로 가거든. 일단 저기 제일 빠른 이제 무린형만 밴하고, 비펜더는 애초에 뭐 공속도 기본 공속도 느리고 중턴 못 딸 것 같아갖고 그냥 저렇게 줬고요. 뭐 결국 뭐 따긴 했지만 중턴 따긴 했지만 뭐 비펜더의 해제 확률이 너무 낮아가지고 그냥 뭐 아무것도 못하고 뭐 그냥 이제 뭐 흘러가는 모습이죠. 뭐 그냥 뭐 그냥 끝났어. 그냥 어? 음, 그냥 픽도 맨날 똑같고 그냥 개날먹하는 덱이야. 응? 아 사실 결국 너무 단순 픽이 너무 단순하고 밴 픽 이런 것도 없고 이래가지고 이제 뭐 다른 거 설명해 주긴 좀 힘들 것 같고, 어 뭐 제가 쓰는 룬이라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저도 이제 비치 비치 정도 왔으니까 다른 이제 다르게 시작하신 분들이 참고할 정도의 룬은 될 것 같기 때문에 어 한번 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 룬작은 이제 그, 어, 만세님이라는 분, 그분에게서 많이 이제 좀, 어, 비대면, 어, 해적강, 해적판 강의로 많이 이제 배워왔기 때문에, 어, 스-, 거의 룬작의 방향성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공카의 뭐, 순두부, 그런 사람들, 그분들, 그분도 이제 좀 룬작을 좀 참고했고, 물요정은 이제 순두부님 그 룬작을 좀 참, 참조했어요. 애초에 나도 원래 백사십 대 했었는데, 아, 백사십 대 했으니까 중턴 안 끊기는데 약간은 그, 딜링이 너무 딸리고 캐리력이 딸려가지고 일단 그 극딜작을 줬다. 어, 그분은 이제 그, 어, 순두부님 그분은 이제 약간 공추피를 많이 주시는 스타일인데, 왜냐하면 이제 얘한테 이제 그걸, 어, 에지오가 이스를 걸어가지고 뭐 그 뭐야 도발 위협 위협 걸어가지고 얘가 이제 평타를 쓰게 하는 건데, 아이 그 공추피 뭐 찾아보니까 없더라고 딱히. 그래서 난 그냥 이스에 좀 몰빵했어. 근데 삼스에 몰빵할까 이스에 몰빵할까 좀 약간 고민이 되긴 하는데, 아무튼 어, 절망으로 한 백 정도 준 이유가, 이렇게 되면 중턴 절대 못 잡죠. 왜 못 잡냐? 아니 뭐 비사피 계정 삼십 버거도 속이 너무 느려갖고 못 잡긴 한데, 아 결국 이제 뭐 아메폰 깍 하고 뭐 그 풍화백 밴드 됐으면 뭐 아메폰 깍이랑 뭐 그 다른 거 이제 비타피 계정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먹고 뭐, 어, 뭐라 해야 되냐, 뭐 아무튼 얘가 일단 스킬 다 들어가면 이 턴을 먹을 수 있는 구조야 그냥. 어, 개깍이 있고 뭐 이래가지고 개밀도 있고. 아무튼 얘는 이제 뭐 룬작은 이렇게 저리로 이제 이렇게 줬고, 뭐 얘는 이제, 음, 다른 분들은 이제 치피작 하시는 분도 있던데, 일단 일스 효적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나는 근데 일단 그냥 무조건 그냥 공추피로 다 주긴 했지만 일스 효적이 좀 중요한 것 같다. 어, 그리고 나 이제 그냥 계속 제일 두 번째로 빠른 룬 주면 돼요. 이렇게 줘도 이백십사인데 얘가 지금 얘 속이 이백이십인데 얘가 더 빨라. 왜냐하면 기본 속이 칠 차이 나기 때문에 뭐 그냥 단순 계산으로만 봐도 더 빠르고, 뭐 속 리더 이거 받으면 이제 더 빨라지겠죠. 응? 칠 차인데 뭐 이백십. 어? 얘가 일 더 높아도, 어, 다 하피가 더 빨라. 그냥 기본 속도가 더 빠르면 이제 그 뭐, 음? 속리도 봤을 때 더 빨라지니까. 일단 뭐 얘도 의지 주면 더 좋긴 하겠지만, 얘 의지 안, 얘가 의지가 있었다면 더 좋았겠지만 다른 게 뭐 그렇게 빠른 편이 아니야 이게 지금. 뭐 이것 두 개 빨라가지고 어떻게 지금 땡기는데, 아무튼 뭐 그렇다 치고 얘는 무조건 의지 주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얘 일단 얘 뒤에 이제 풍, 풍드화 나오면 이제 그냥 다르게 픽할 때도 좋고, 얘는 일단 의지가 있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 어, 나머지는 뭐 삼수 이거 뭐 아티로 이제 뭐 삼수 이제 뭐, 어? 효과 적중 조금 높게 맞춰주는 게 또 필수겠죠. 왜냐하면 이, 이 녀석 해제 못하면 지는 경우가 엄청 많으니까. 음?
결국 얘도 이제 뭐 속을 이렇게 빨리 준 이유가 결국 얘 삼스가 이제 해제를 하고 어, 두 번째로 높은 계정을 어 이제 게이지를 업해줘. 그러면 이제 이게 중턴이 잡히겠죠? 어? 그래가지고 이제 삼스로 밀거나 아니면 뭐, 응? 이거 얘 밴된다면 얘로 계정 한번 하고, 응? 이걸로 그, 어? 아무튼 그 얘 계정 시켜가지고 삼스로 일단 게이지 감소시킨 다음에 아무튼 얘까지 턴이 가게 되는 거다. 아메포는 이제 또 폭주, 폭주 의지를 줬습니다. 일단 대부분 되게 의지는 다 필수인 것 같아. 약간 어, 의지 좀 필수인 것 같고, 어, 지피작으로 딜을 줬고요. 뭐 아티는 이제 좀 효과 적중을 좀 넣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결국 삼스 이게 좀 잘 안 들어가면 또 지거든. 어? 얘도 이제 얘도 이제 조금 딜작을 준 게, 음, 아티가 이제 추뎀작을 줬어요. 얘도 어, 삼스 딜이 좀 부족하면 안 될 것 같아갖고, 예전에는 이거보다 더 공격적인 픽이었다. 이거 체력, 체력 한 어, 만, 만 오천 대까지 낮추고 공격력 훨씬 더 높은 그런 거였는데, 어, 또 룬을 새로 다 뺐다가 주다 보니까 뭐 이렇게 돼버렸달까. 이게 뭐 어쩔 수 없고 그거는. 음? 그리고 가주 조커 픽으로 쓰, 아, 이건 이제 좀 상대방 약간 좀 느린 덱이면서 약간 조금 뭐 물 속성, 풍 속성 나올 때 이제 쓰는 뭐, 음, 그리고 서브, 서브 이제 약간 해제로 그 약간 뭐 그 좀, 아무튼 얘 뽑았을 때 그냥 거의 다 졌어. 그냥 거의 얘, 얘를 뽑는 거는 그냥 지겠다는 뜻. 이제 풍팬더 이제 약간 뭐 풍, 풍헬레 뭐 이런 거 나올 때 쓰려고 했는데, 아, 요즘 맛이 없더라. 별로 좀 요즘, 아, 모르겠어. 일단 풍헬레랑 풍 그 시 그 방문 픽 하는 그 풍배틀 이런 거 나올 때 얘랑 이거 두 개 같이 쓰는 느낌. 이건 이제 또 절반, 절반 줬죠. 약간 뭐 풍도나 요즘 뭐 절반 대세잖아. 약간. 어? 얘 이제 카운터 픽으로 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좀 별로였고, 얘는 이제 상대방 약간 뭐 블라클 아니면 아미프 뭐 이런 거 누울 때 쓰려고 룬 줬고, 음, 얘는 이제 응응이를 줬어. 응응이. 응응이 줘가지고 한번 이득 본 판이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 판인데 솔직히 말해서 막판, 막픽으로 브라크 너무 대놓고 응응이라서 밴한 것 같고, 뭐 이런 용도로 씁니다. 약간 이제 비도컬트 같이 이제 기본속 엄청 빠른 그런 해제러들 상대로 이제 약간 어, 맞자마자 내가 응보로 턴 먹고 연맥이겠다 뭐 할 때 이런 용도로 씁니다. 브라크는. 자, 그리고 풍, 얘는 그냥 서브, 서브 속, 속리더, 어, 서브 속리더고, 대부분 잘 안 쓰긴 하는데, 얘 뽑으면 약간 좀 픽이 망할 때가 많아. 약간 상대방 불속 많이 나와가지고 질 때 좀 많아갖고, 어, 얘는 뭐 자주는 안 쓰는데 뭐 쓸 때마다 그렇게 나쁘진 않았다. 이것도 이제 약간 상대방 많이 느린 덱일 때 약간 얘랑 이제 풍로보 뽑는 식으로 많이 해봤는데 어, 좀 그렇게 맛이 있는 편은 아니고요. 뭐 풍극지는 이제 상대방이 대놓고 누, 눕는 경우에는 이제 바로 이제 어 약간 풍드나 쓰고 이런 거 쓰고 애매하게 누울 때 그런 거 이제 막 그 무라백이랑 이제 뭐 불, 불뱀 이런 거 다 뽑았을 때 이제 뽑는 용도. 어, 그리고 얘는 이제 그냥 딱히 이제 이 덱이랑 좀 안 맞아가지고 그냥 대놓고 풍드나용으로 썼습니다. 풍드나용으로 또 이 녀석도 괜찮아. 이게 좀 상당히 좀 헬레 시리즈들은 풍드나 상대로도 좋고 뭐 아무튼 불속성이 은근히 풍드나 상대로는 불속성이 은근히 좋은 것 같아. 아무튼 이제 뭐 이 이스 기반으로 턴을 무지막지하게 많이 먹으면서 삼스 터지고 이스 쓰고 삼스 터지고 뭐 폭주 한번 터지고 또 이스 쓰고 뭐 이 무한으로 팰 수 있는 원동력이 살짝 있긴 한데 뭐 그렇다. 뭐 나머지는 딱히 이제 좀 잘 안 쓰는 몹이네요. 어, 얘는 이제 풍배틀 나왔을 때 한번 써봤는데, 아이씨, 풍배틀에 이 새끼 찌르니까 그냥 죽어버리더라고. 애매, 애매, 애매. 얘는 이제 또 그 뭐 응보작을 해가지고 하려 했는데 얘도 좀 애매. 어, 얘 써가지고 삼, 얘 턴 먹고 삼스 썼는데, 아, 이스 썼는데 안 죽는 경우가 더 많더라고. 아무튼 마지막으로 그 좀 한번 또, 어, 피니시한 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마지막 거 내 걸로 또 장식해줘야 되지 않겠냐. 어? 일단 이 원래 이 상대 덱으로 엄청 힘든데 여기서 풍배틀을 안 뽑더라고 제가. 어? 여기서 풍배틀을 뽑았으면 내가 엄청 유- 불리했을 거야. 왜냐하면 이제 이게 각속이랑 이제 풍속성에 좀 약해갖고 풍배틀을 뽑으면 풍, 풍배틀을 무조건 밴할 수밖에 없는 그건데, 아무튼 대놓고 이제 나한테 그냥 속 주길래 그냥 바로 그냥 어? 아메폰으로 그냥 처리 완료 컷. 아무튼 몸바.